안녕하세요. 판도라입니다. 판도라의 경리실무 이번 시간에는요, 전표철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고요. 어떻게 이제 적격증빙이 뭔지 요 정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요. 마이크가 이상하게 소리가 무슨 기계음이 들려갖고 제가 다시 찍었습니다. 어, 저는 이지집합건물회계컨설팅이라는 회사하고 있고, 그리고 네이버 카페 여기 써있죠? 카페 네이버닷컴 이지빌드, 그리고 교육의 모든 것 에듀파에서 강의하고 있어요. 판도라님, 전표철을 처음 해보는데 어떻게 증빙하면 좋을까요? 라고 물어보셨어요. 수납은요, 일반적으로 수납 대장을 처리해요. 그죠? 그래서 가장 자주 사용하는 방법은 전표철하고 그 뒤에 수납대장을 별도로 푸-, 뽑아서 붙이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전표철과 수납대장을 동시에 출력하는 방법이 있어요. 앞에 거는 여러분들이 전표하고 수납대장 별도로 하는 거는 전표는 회계에 가셔서 전표 뽑으시면 되고, 수납은 수납대장 가셔가지고 출력하시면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같이 할 때는 어떻게 합니까? 라고 어떻게 하나요? 라고 물어보셔서 제가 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수납에 가셔갖고 수납 처리에 수납 전표 연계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 인쇄 누르시면 요 내용이 쭉 인쇄가 됩니다. 어, 그거는 이제 저도 이거를 처음에 몰라가지고, 근데 장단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다른 전표들을 빼고 요거를 집어넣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왜냐면은 이제 회계에서 전표를 하루, 한 달 거를 보통 한 번에 쫙 뽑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렇지 않고 이제 매일매일 할 때는 요 방법도 좋겠죠. 어떻게 나오냐면 이렇게 대체전표 밑에 이렇게 수납 내역이 나오게 됩니다. 조금 편리할 수, 편리하겠죠? 이렇게 수납대장이 같이 나오니까. 아니면 그냥 수납대장 별, 그 이 대체전표 별도로 수납대장 별도로 이렇게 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수납은 이런 식으로 처리하고요. 자, 그리고 혹시 가수금이 있다 그러면 가수금은 통장을 별도로 그 첨부해 가지고요, 복사해 갖고 그 뒤에 붙여 넣었습니다. 가수금은 통장 복사해서 복사해서 첨부 같이 했습니다. 어, 저는 그렇게 했다는 거죠, 뭐. 자, 입금 내역에 대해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요. 어, 입금 내역도 뭐 입금 내역에 대해서 복사해서 넣으시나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넣었습니다. 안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 자, 수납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에 대해서는 통장을 복사해서 첨부를 했어요. 입금되는 부분은 저는 초록색 계열의 형광펜으로 했고요. 이자 수입이나 가수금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그리고 출금되는 부분은 붉은 계열의 형광펜으로 칠을 했습니다. 요거는 자동이체 전체적으로 들어오는 금액이라던가 체크카드 사용분이라던가 아니면 우리 이제 지출하는 금액들 있잖아요. 이런 것도 별도로 철, 그 별도로 색을 칠했습니다. 어떤 식으로 했냐? 이렇게 통장이 있으면 저는 일단 수납이 됐으면 옆에다가 이렇게 체크를 하면서 수납을 했어요. 그리고 일자별로 이렇게 줄을 그어서, 이거는 제가 이제 그 뭐라고 하죠? 제가 제가 직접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막 자대고 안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렇게 자, 자를 대고 하죠, <laughs> 여러분. 이렇게 일자별로 이렇게 자를 대서 이렇게 색깔을 칠해 놓습니다. 이거는 제가 복사한 거에다 한 거라 그냥 글씨도 막 개판으로 쓰고 그랬죠. 그렇지만 어쨌든 저는 이렇게 일자별로 이렇게 볼펜으로 먼저 긋고요. 이렇게 먼저 볼펜으로 그었고, 그리고 한 거는 다 이렇게 옆에다 수납 처리했고 몇 동 몇 호라고 옆에 기억 안 나는 건 이렇게 썼어요. 이런 식으로 하고요. 두 번째로 음, 여기 관리비 그 들어온 돈에 있잖아요. 이렇게 색깔을 칠했어요. 과-, 어, 관리비 카드 자동 납부라던가 아니면 여기 보시면은 이자 수입 같은 거 들어왔잖아요. 이자 수입에 대해서는 이렇게 노란색 계통, 초록색 계통으로 그 색깔을 칠해줬어요. 이자 수입이나 아니면 관리비 자동이체라던가 아니면 가수금. 저는 가수금은 또 어떻게 해줬냐면 이 집이 가수금이 만약 나왔다 그러면 여기에 노란색으로 칠을 해주고요. 노랑으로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가수금, 이 집이 이제 가수금이 왔다. 이렇게 노란색으로 칠을 해주고요. 그 옆에다가 가수금 오만 원 이렇게 표기를 해줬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옆에다가 써줘요. 가수금 오만 원 이렇게 써줍니다. 그러면 나중에라도 언제, 언제 어디서 보더라도 좀 확인이 정확히 되겠죠? 어, 요 가수금은 실질적으로 그 나중에 이제 환급하거나 요럴 때도 요거 복사해서 같이 붙여 넣겠죠? 자, 그리고 관리비 이제 자동이체 부분에 대해서도 이렇게 색, 색 칠해드린다 그랬고, 입금된 부분, 특이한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수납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 다 칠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수납은 굳이 칠은 안 해줬어요. 저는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자별로 이렇게 표기를 다 했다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나누고, 이제 요거는 이제 보통 저는 연필로 하고 십이월, 그러니까 칠월이면 칠월 삼십일일 부분, 요 부분만 좀 빨간색으로 이렇게 처, 해뒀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체크카드 사용하는 거, 우리가 이제 사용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붉은색으로 칠을 해줬어요. 자동이체라던가 아니면 체크카드라던가 아니면 우리가 이제 구매하거나 물건 이렇게 출금했을 때 그때는 이런 식으로 해줬고요. 그 다음에 이자 수입, 이자 수입에 대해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체크를 해줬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어떤 분들은 이제 입금 안 해도 된다고 하시는데 저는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그렇다고 뭐 제 생각이 백 퍼센트 맞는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편한 대로 하시, 그 하실 수 있는 대로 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조금 불편하더라도 누가 봐도 확실하게 이게 뭔지 알면 좋겠다라는 그게 저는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기한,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하는 경향이 있었고요. 출금 내역은 영수증이나 세금계산서, 송금 영수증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붙였고, 영수증이 이제 과멸지라서 색깔 자주 변하는 거 있잖아요. 얘는 복사해서 그 위에 이렇게 붙인, 붙였습니다. 그래야지 몇 년 있다가 없어지지 않잖아요. 그렇게 했었고요. 그 다음에 기한 사본. 저는 이제 기한에 대해서 그 전표에 필요한 내용이면 그 뒤에다가 별도로 기한도 붙여서 넣었어요. 원본은 따로 보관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그 전표 입력할 때요, 이 번호를 아예 그 전표 내역에다가 기한 뭐 이공이 일공일공 이런 식으로 해서 기재를 해놨어요. 기한에, 기한이 있는 지출에 대해서는. 그럼 나중에 찾기도 쉽고 되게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영수증, 그냥 현금으로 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뭐 자주 거래하는 업체가 아니고 우리가 찾기 어려운 업체라 그러면 전화번호나 상호라던가 이름이라던가 이런 거를 그 저기 우리 전표철 그 내역에다가 써서 기재를 해놨습니다. 나중에 찾기 쉽죠? 그리고 지출 내역서를 원본 혹은 사본을 첨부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원본이 아니라 사본을 첨부할 경우에는 지출 결의서를 별도로 보관하는 단지 있잖아요. 이럴 경우는 전표철에 그 필요한 영수증을 붙여놨어요. 그리고 지출 결의서 원본을 아예 철하는 데는 아예 그냥 그 거기다가 지출결의서 내에다가 필요한 영수증을 붙여놨습니다. 지출결의서에 세금계산서 이렇게 그 청구할 때 여기다 해놓잖아요. 그 밑에다가 송금 영수증을 붙여놓는다던가 해서 금액 차이가 보이지 않도록, 보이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저는 철을 해놨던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회계라는 거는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그 누가 보더라도 정확해야 되고 또 어떤 내용인지 정확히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을 했고요. 여러분들한테 모두 저처럼 하세요 라고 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은 여러분이 가능하시면 최소한 누가 보더라도 정확하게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회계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떤 분들은 나는 지저분한 거 싫어서 뭐 통장에다가 뭐 전혀 손 안, 통장 깨끗하게 보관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분은 뭐 그분 생각이 있지만 통장이 무슨 신주단지는 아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통장에다 명확히 기재를 해놓는 것도 좋고, 기한도, 아니, 기한이 아니고 전표에도 명확히 표시를 해서 나중에 전표 찾기에서 뭐 만약에 뭐 뭐라 그러죠? 만약에 우리가 삽을 샀다. 그럼 삽, 삽만 치면은 그 내용들이 쫙 나와서 이거 어디서 구매했고, 뭐 기한은 금액은 얼마였고, 어느 업체에서 구매했고, 또 기한은 몇 번이었구나. 그리고 지출결의서는 어떤 게 있구나. 이렇게 확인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아, 여기 말씀 하나 안 드린 게 있는데, 현금, 현금을 매일매일 대표 우리 소장님한테 허락을 받아야 되잖아요. 허락이란다. 대표 저기 소장 그 소장님이 결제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계표 있죠. 일계표 옆에 이렇게 맨 끝에 장 끝에 보면 여기 잔액 있잖아요. 거기다 소장님이 도장을 찍으시면 그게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그 저는 부과하고 나면 마감전표 나오잖아요. 마감전표 뒷장에다가 우리 부과 총괄표 그 내용인 부과 총괄표를 같이 넣었어요. 그래서 그 내용이 마감이 이 부과총괄표와 일치하는지 확인할 수 있도록 저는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어떤 게 나는 아유 난 귀찮아서 난 전표철만 넣을 거야 라고 하는 분도 있고, 나는 가능하면은 좀 상세하게 넣을 거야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편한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잘 하시고요. 어쨌든 저라면 좀 내가 좀 힘들더라도 보시는 분들이 편리할 수 있는 방법을 쓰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은 더 좋은 하루 되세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행복하세요.